자, 오늘도 주 안에서 잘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잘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욥은 우리가 읽은 삼십일 장, 삼십일 장에서 음, 계속해서 이제 네, 죄악의 종류들을 나열하면서 음, 자기 자신은 이런 죄악들과 그동안 상관이 없는 이런 죄악들과 먼 그런 삶을 살아왔다. 이걸 이제 보여주고, 보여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런 욥의 자기 주장을 짚어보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한 삶이 무엇인가 우리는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욥은 확신에 찬 언어로 일 절 보시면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세세히 아실 텐데 자신은 성적인 순결을 지켰다, 음란하지 않았다 라고 먼저 말합니다. 그래서 일 절 보면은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러면서 어, 자기 눈, 특히 눈과 연결해서 자신의 어떤 이런 어, 성적인 온전함을 지켜왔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 가만히 보면은 성적인 범죄, 예, 범죄 중에서 특히 에, 그 좋지 못한 그런 결과를 낳아서 파멸케 만드는 그런 성적인 음란의 범죄는 성경에 보니까 눈, 네, 바라보는 것, 응시하는 것, 눈과 응시하는 것에 크게 관계가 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윗이 범죄를 저지릅니다. 다윗의 범죄 역시 목욕하는 여인을 응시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뭘 바라보느냐? 눈이 어디에 가 있느냐? 뭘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느냐? 응시하는 것에서 시작이 됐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인류의 타락, 인류의 타락, 아담과 하와의 인류의 타락 역시 탐스러운 것을 응시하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나무를 본즉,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보암직도 했고, 또 어떻게 보였대요? 탐스러웠대요. 탐스러웠대요. 아니 맨날 그냥 다니면 그냥 그런 나무들이었어요. 그 열매였고 그랬는데 그날따라 그 나무를 계속 응시하게 된 거예요. 예, 뱀으로 나타난 사단의 그 꾀임에 계속 본 거예요. 저거. 계속 응시하니까 거기서 뭐가 생겨납니까? 야, 평상시에는 몰랐는데, 야, 먹음직스럽네, 보암직하구나. 탐심이 생겼다는 겁니다. 탐심이. 자, 따라서 무엇을 보느냐, 아니 무엇을 계속 응시하느냐, 여러분 시선이 어디에 꽂혀 계속 바라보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과 행위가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명심해야 될 줄 압니다. 내가 무엇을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여러분 오늘 하루 내가 어디를 계속 바라보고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바라보는 것을 잘 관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령한 것, 하나님의 것. 말씀을 계속 바라봐야 될 터인데 세상의 것을 계속 바라보고 있다. 탐심에 관한 것들을 바라보고 있다. 그럼 빨리 차단해야 되겠죠. 나는 무엇을 응시하고 있느냐? 난 뭘 계속 쳐다보고 있나? 내가 하루 종일서 나의 관심이, 나의 시선이 가 있는 곳이 어디냐? 여러분, 그걸 분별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 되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욥은 거짓 속임수와는 나는 상관없는 삶을 살았다. 거짓 속임수와는. 네. 오 절 육 절, 오 절, 오 절하고 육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허위와 함께 같이 다니지 않았고 또 속임수가 있었다면 속임수로부터 빨리 달아났다. 예, 멀었었다. 하나님께서도 이걸 아시니까 하나님의 그 엄중하고 공정한 저울로 달아보셔도 틀림없다. 난 자신한다. 결코 자기는 진실했다. 거짓됨이 없었다. 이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자, 욥은 거짓을 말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 그의 마음을 채우고 있었던 것이 진실과 온전함이었기 때문에. 선한 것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선한 말을 할 수밖에 없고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거짓과 악은 그 안에 품고 있는 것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도 그랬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속에 무엇이 있는 거에 따라서 그것을 따라서 그것으로 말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틀림없이. 속에 악한 것이 막 있는데, 악한 생각을 하고 탐심이 있는데 선을 말할 수가 없고, 속에 선한 것을 쌓아 있고 하나님의 속한 것들을 쌓아놨는데 입은 악한 것을 말한다? 천만의 말씀, 이렇게 될 수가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그 안에 가진 악적인 것이 없다면 악을 행할 수가 없는 것이죠. 뭘 내가 뭘 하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속에 쌓는 것에 평상시에 악한 것들이 자꾸 들어가 있었다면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속에 쌓아놓은 것들이 선한 하나님의 것에 속한다면은 악한 것을 할래 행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선한 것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러므로 요는 이겁니다. 우리는 오늘, 오늘 마찬가지로 평상시에 무엇을 채워야 하는가 과연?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것을 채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속한 것을 채워야 합니다. 예, 되도록 가능한 한 자주 할 수 있는 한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감사를 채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가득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나쁜 세상의 것이 먼저 채워지기 전에, 먼저 들어와 선점하기 전에 말씀으로 가득가득 우리 속 사람을 빈틈없이 채워넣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욥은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다. 그 어떤 사람이라도 내가 함부로 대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종들, 자기가 부리고 있는 종들과도 논쟁을 할 때 기꺼이 같은 위치에서 논쟁을 했다. 예. 이렇게 주장하죠. 욥은 아주 놀라운 말을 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보시면은 그 얘기입니다. 만일 한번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어보십니다. 시작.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자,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인간에게 동일한 평등한 권리를 주셨다는 겁니다. 아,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종일지라도 동일한 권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권리를 누가 주셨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천부인권사상. 천부인권사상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인권, 사람의 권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여러분, 이 사상을 지금 욥은 어느 시대의 사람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느냐? 족장 시대의 사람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런 욥이 사람의 권리가 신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 부자냐 가난하냐에 따라서 권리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됐다는 사실을 그때 벌써 알았다니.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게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 배워서 아는 게 아닙니다. 그 시대에는 이런 것들을 당연히 가르치지도 않았어요. 이런 걸 학교에서 가르치느냐 책에서 가르치느냐, 절대로 그런 사상이 아예 있지도 않았단 말입니다. 세상에는. 예. 배워서 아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의 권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종일지라도 자기가 그 권리를 막 짓밟거나 막 우습게 여기거나 하지 않고 동일한 나와 같은 권리, 하나님으로부터 지은, 지음받은 동일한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 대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예. 절대로 이거 배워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시대는 이런 사상을 가르치질 않았어요.
종이 어떻게 같은 권리를 가집니까? 주인하고. 신분에 따라, 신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죠. 그 사상은 지금도 있는데. 근데 욥은 어떤 이런 시대를 초월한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온전한 지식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관점으로, 사람을 동일하게 지으신 하나님의 관점으로, 한 영혼도 사랑하시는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람을 보기 때문에 종들까지도 종들까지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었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온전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가난한 자나 과부나 고아들도 바라본 거죠. 그래서 자기가 먹고 입는 것만큼이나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도와줬답니다. 그러니까 과부나 가난한 사람을 돌봤던 것이 그냥 자선행위나 가끔 하는 적선으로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자식에게 하듯이 돌봤다는 거예요. 자기 주변에 있는 고난, 고아나 가난한 자나 과부나. 십팔 절이죠. 십팔 절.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음, 아버지가 하는 것처럼 그 주변에 있는 고아들을 그렇게 먹이고 보살폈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욥이, 욥이 인간적으로 뛰어난 어떤 인격을 타고나서라든가, 그가 성인의 반열에 들어서 그렇다거나, 또는 자비가 풍성한 뛰어난 위인이어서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욥은 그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막 위인으로 살아보려고 도를 닦은 적도 없었고, 수도원 생활을 해가지고 계속 뭘 배우고 익히고 한 적도 없었고, 단지 다만 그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따르기를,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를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온전한 삶이 입으로 또 몸으로 행동으로 나오게 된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이런 도덕성을 가지고 율법처럼 난 정말 지켜야지 애를 쓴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이유, 율법이 있으니까 내가 당위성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애써야지, 그래서 성인 군자처럼 흠없이 살아야지, 도덕성을 가지고 살아야지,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애써서 그런 게 아니었다, 아니었다는 겁니다. 도를 닦아가지고 어떤 말이죠, 성인의 반열에 들어서 그런 것이, 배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을 정성껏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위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십삼 절에 고백합니다. 이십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무엇으로 말미암아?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그런 죄악 가운데 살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분을 알기 때문에, 더 깊이 그분을 알았다는 사실 때문에, 그분이 어떤 분이심을 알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 따라 살려고 하다 보니까, 말씀에 순종하다 보니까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아시아에 널리 퍼진 말이 있더라고요. 장님 코끼리 만지기, 그런 말 있잖아요. 장님 코끼리 만지기. 우리나라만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장님 코끼리 만지기. 무슨 얘기입니까? 눈먼 사람이, 장님이 여러 명이 코끼리를 만져봅니다. 코끼리가 크잖아요. 그래서 코끼리에 대해서 서로 얘기하는데, 코를 만져본 사람, 코를 만져본 사람은 전체를 보지 못하고 코만 만져봤기 때문에 만지는 게 전부잖아요. 코끼리는 물 뿌리는 호스같이 생겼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다리만, 다리를, 다리통을 만져본 사람은 코끼리는 기둥처럼 생겼다. 또 배를 옆에서 쓰다듬어 본 사람은 코끼리는 벽과 같이 생겼다. 또 너풀거리는 귀를 만져본 사람은 보자기 같이 넓게 넓적하게 보풀거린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장님이. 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러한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체험한 하나님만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전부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관해서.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 묵상하지 아니하고 내가 체험하는 하나님만이 전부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위험성이 있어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해도 코끼리를 만져본 사람이 코끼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체험적으로나마 알고 믿는 사람이 되겠죠. 코끼리에 대해서 수도 없이 들어봤지만, 수도 없이 코끼리에 대해서 책에서 읽어봤지만 다리조차도 만져보지 못하고, 아니 꼬리 하나라도 만져보지 못한 사람은 코끼리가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 확신할 수 없을 겁니다. 그나마 만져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스로 상상해서 아 이렇게 이렇더라 상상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위험성이 있어도 하나라도 만져보는 게 낫죠. 자, 그러니까 그 장님은 어떻게 했었어야 됩니까? 코만 만져보는 것이 아니라 뒤로 돌아가서 꼬리도 만져보고, 시간을 오래 두고 코끼리를 만져봐야 됩니다. 볼 수 없으니까, 한 번에 볼 수 없으니까 다리도 만져봐야 되고 다 만져봐야 돼요. 그나마.
예. 안 만져본 것보다 들어본 것만, 들어보기만 한 것보다는 사실 만져보는 게 그래도 낫긴 하지만 이것만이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계속 만져야 돼요. 계속 그 코끼리를 바라봐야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들은 자기가 만난, 자기가 체험하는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전부는 아닐 수 있지만 최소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만큼은 체험적으로 알고 믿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다른 부분을 더 알아가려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더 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들게 될 것입니다. 인격적인 만남이 바로 이거죠. 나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냥 내가 아는 한 부분, 내가 체험하는 한 부분, 그게 하나님이 전부인 것 양 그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자, 욥은 우리보다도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았을 뿐입니다. 더 깊이 알았을 뿐입니다. 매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더 가까이에서 알려고 애썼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많이 알려고 애썼기 때문에 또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고 또 온전에 가까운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경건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 예, 아는 만큼 보인다. 자, 우리는 영에 대해서 눈뜬 장님과 같지만은 장님 코끼리 만지기처럼 한 부분만 아는 것이 아니라 자꾸 인격적으로 만나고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고 더 넓이 알고 더 깊이 알고 그분을 더 가까이 알아서 더 온전한 하나님 지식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는 만큼, 하나님 아는 만큼 그분을 닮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더 말씀을 더 깊이 더 넓게 알아서 그분을 더 잘 알고 또 성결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알고 따라서 닮아가는 그런 경건의 삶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알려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더 가까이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또 하나님을 깊이 알고 더 거룩하신 온전에 가까운 하나님, 온전에 가까운 삶을 저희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들 죄에서부터 멀어지게 하옵소서.
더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마음 가지고 알아서 죄로부터 멀어져야 주님 더 큰 믿음을 가지고 환난도 능히 욥처럼 이겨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환난이 싫습니다. 어려움도 다 싫습니다. 왜냐? 조그만 어려움이 있어도 저희들은 낙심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욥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런 환난 가운데 있었지만 절대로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믿음 가운데 이렇게 나중에 승리하게 되듯이 저희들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안양교회 속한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있나이다. 주님, 그들을 특별히 오늘 방문하시고 이 새벽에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마음도 상처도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육신의 질병과 육신의 아픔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관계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물질 경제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앞에 이 새벽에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금식하며 금식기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놓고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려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혜와 명철과 또 집중력을 더하여 주셔서 좋은 결과를 갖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병상에 누워있는 주님 주의 백성들이 있사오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의 병상에 주님께서 방문하셔서 환부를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낫고 회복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